안녕하세요. 지숙이네 나래직방의 정지숙입니다. 오늘은 청약통장 백 퍼센트 활용법 삼 탄으로 청약통장 가점 계산하는 방법과 청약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민영주택 청약에서 제일 중요한 가점이 어떻게 계산되는지를 알아보겠는데, 이 가점은 국민주택에서는 상관이 없고 오로지 민영주택 청약할 때만 필요한 것이니 헷갈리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청약 가점 항목은 모두 세 가지로 무주택기간 삼십이 점, 부양가족수 삼십오 점, 청약통장 가입기간 십칠 점, 총 팔십사 점 만점으로 이루어지는데 각 항목별로 표를 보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무주택기간 가점표입니다. 무주택기간 일 년 미만의 경우는 가점이 이 점이고 일 년 후부터는 가점이 이 점씩 플러스 되는데 최장기간은 십오 년으로 삼십이 점을 부여해 준다고 합니다. 십오 년이 넘어도 삼십이 점만 인정을 해줍니다. 그럼 언제부터 무주택으로 계산을 해야 할까요? 어릴 때 주택이 없으니 어릴 때 가입하면 그때부터일까요? 그렇지 않고 무주택기간 계산 시작일은 원칙은 만 삼십 세가 되는 날인데 예외적으로 만 삼십 세 이전에 결혼한 사람은 혼인신고일을 무주택기간 시작일로 인정해 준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부양가족수 가점표를 보겠습니다. 세 가지 가점 항목 중 부양가족수 항목 배점이 삼십오 점으로 가장 높은데 이 삼십오 점을 받으려면 부양가족수가 여섯 명 이상이어야 하는데 요즘 같은 핵가족 시대에 쉬운 점수는 아닌 것 같아요. 부양가족수로 인정되는 기준은 배우자와 직계 존비속입니다. 배우자의 경우는 세대 분리되어 있어도 부양가족에 포함되고 직계존속은 부모와 조부모 그리고 배우자 직계존속도 포함합니다.
직계존속을 부양가족으로 계산할 때는 청약 신청자 본인이 세대주여야 하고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삼 년 이상 동일 주민등록표에 함께 올려져 있어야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직계존속과 그 배우자가 주택을 소유하고 있으면 부양가족수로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직계비속은 자녀와 그 자녀의 아들, 딸들, 즉 본인 기준으로 손자, 손녀를 말하는데 여기서 부양가족수로 인정받을 수 있는 자녀는 만 삼십 세 미만의 미혼인 자녀를 말하는 것이고 또 부양가족수로 인정받을 수 있는 손자, 손녀의 경우는 그 부모가 모두 사망하고 미혼인 경우에만 부양가족수에 포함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세 번째로 주택청약 통장 가입기간 가점표를 보겠습니다. 청약통장을 언제 가입했는지 알고 있으면 가점 계산하기는 쉬워요. 가입한 지 육 개월 미만이면 일 점, 가입 일 년 미만이면 이 점, 일 년 이후에는 삼 점, 이렇게 매년 일 점씩 가점이 추가 부여되는데 십오 년까지 십칠 점이고 십오 년 이후부터는 최고 점수인 십칠 점만 주어집니다. 그래서 청약 가입은 하루라도 빨리 하는데 너무 빨라도 십구 세 전에는 이 년만 인정해주니 십칠 세 때 시작하는 게 좋다고 앞에 영상에서 말한 이유예요. 이렇게 앞에서 말한 가점 항목에 하나씩 대입하면 내 가점이 얼마인지 확인할 수 있겠죠? 그리고 가점을 확인했으면 이제 청약을 신청하는 방법에 대하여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청약 사이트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기존에는 아파트 투유라는 홈페이지로 들어갔지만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는 청약홈이라는 홈페이지로 바뀌었습니다. 이 바뀐 차이점은 아파트 투유에서는 피씨에서만 가능하고 가점 계산도 수기로 입력했고 케이비국민은행 청약계좌 보유자는 국민은행 별도 사이트로 들어갔던 불편함을 청약홈에서는 통합하여 피씨와 모바일로도 가능하게 하고 가점을 자동 계산해 주어서 청약하는 우리들에게 좀 더 편리하게 바뀐 것 같아요. 이렇게 청약통장 만드는 방법에서부터 청약 신청하는 방법까지 세 편으로 나눠서 알려드렸습니다. 주택청약에는 일반 분양만 있는 게 아니고 특별공급도 있는데 어떤 종류의 특별공급이 있는지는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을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